사랑합니다. 어, 저희 시편 계속 보고 있습니다. 제사 권 이제 끝 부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 일 권, 이 권, 삼 권까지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인간 왕의 통치와 그 불완전함과 그로 인한 또 인간의 죄로 인한 하나님께 애원하는, 탄식하는, 탄원하는 시들이 굉장히 많았죠. 근데 사 권부터는 주제를 바꿔서 하나님이 세우신 인간 왕의 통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왕으로 등극하셔서 다스리실 때 찬양이 흘러 넘치는 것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 구십삼 편 일 절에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구십사 편 일 절에도 복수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는 것, 죄악을 멸하시는 표현이고, 구십오 장에도 구십육 장에도 구십칠 장에도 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어, 내일 살펴볼 구십구 편에도 일 절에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하면서 하나님이 직접 왕으로 등극하셨을 때 기쁨과 찬양의 노래가 흘러넘치는 것들을 보여줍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이십팔 편, 구십팔 편에도 육 절 말씀 보시면 나팔과 호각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께 소리쳐라 라는 아이의 직접적인 표현을 해줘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제 왕이세요. 물론 하나님이 왕이 아니셨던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기서는 진짜 직접적으로 나를 통치하시는 분이 여호와이심을 선포하고 그 일이 이루어질 때 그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아래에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얼마나 기쁘게 노래를 부를 수 있는지 오늘 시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라고 명령을 하면서 시작을 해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해라. 이유가 뭐냐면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해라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여호와라는 그분께서 기이한 일을 행하세요. 이상한 일을 하세요.
실제로 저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이 이상할 때에 많으시죠. 그러니까 우리의 표현으로 이해가 잘 안 갈 때, 물론 부정적일 때도 이 표현을 쓰긴 하지만 오늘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그 이유 일 번을 뭐라고 꼽냐면 하나님은 기이한 일을 행하신다라고 그럽니다. 그 기이한 일도 종류가 많을 텐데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이한 일은 뭡니까? 그게 일 절 끝부분에서 사 절까지, 삼 절까지 나오는 설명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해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셨는데 그게 뭐냐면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다. 이게 기이한 일이래요. 이게 이해가 안 가는 일이랍니다. 원래대로라면 일어나지 않아도 되는 거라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구원이라는 거는 기이합니다. 자연적으로는 발생할 수 없는, 아무리 아무리 인생을 오래 산 분도 어, 이런 건 처음 본다 라고 말할 정도의 기이한 일, 그게 구원이랍니다. 한 개 더 이상한 표현이 붙어요. 일 절 끝부분에 구원을 베푸셨다라고 하는데 그 앞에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신대요. 구원을 받아야 될 사람은 누구죠? 우리죠, 우리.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구원을 하시는 분이고 구원을 받아야 되는 존재들은 하나님을 버려버려서 진짜 끝까지 떨어진, 밑바닥에 밑바닥까지 떨어진, 그게 죄인이잖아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찾을 줄도 모르고 심지어 하나님을 인식해도 자신의 능력으로는 죽었다 깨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어져 버린 그런 비참한 존재가 저희인데, 그런 사람들에게 구원이 필요한 거지 하나님을 위해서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오늘 일 절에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신다는 겁니다. 이게 기이한 거예요. 왜 이렇게 하시는 거지? 이해가 안 가는. 성경에 자기를 위하여 라는 표현은 생각보다 여러 번 나옵니다. 근데 대부분이 부정적으로 쓰였습니다. 인간이 자기를 위하여 행할 때는 대부분 악을 행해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세우고, 자기를 위하여 신상을 세우고, 자기를 위하여 무언가 나의 이득과 나의 계산과 남들을 짓밟기 위해서, 남들보다 더 잘 나가기 위해서, 하여튼간에 인간이 자기를 위할 때는 죄밖에 못 지어요. 근데 간혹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무언가를 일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시에서 읽은 요거죠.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다. 요걸 가장 잘 보여주는 장면이 창세기에 나와요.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어느 날 아브라함한테 일어나라. 저기 모리아산 가서 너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네가 백세에 얻은 아들, 네 생명보다 귀하게 여기고 있는 네 아들을 잡아다가 나한테 바쳐라 라고 하시죠. 기이하죠. 이해가 안 가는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 그렇게 명하세요. 아브라함이 순종을 하죠. 아들을 데리고 갑니다. 모리아산까지 며칠 걸렸을 텐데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가요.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아들 이삭이 궁금해서 물어봐요. 이미 이전에 아빠랑 같이 가면서 제사 많이 드려봤거든요. 근데 그때는 뭐가 늘 따라갔냐면 제물을 들고 갔어요. 염소든 양이든 하여튼 가지고 갔었는데 이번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한테 물어봅니다. 아버지, 우리가 다른 거 다 준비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세요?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나님이 자신을 위하여 일하신다는 표현은 인간이 자신을 위하여 일할 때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무언가를 행하셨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뭔가가 부족해서 이거를 더 가지셔야 되기 때문에 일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완전하시죠. 완전하시다라는 말은 뭐가 더 필요가 없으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저희의 정성이 필요하신 분입니까? 하나님은 저희가 드리는 헌금이 필요하십니까? 하나님은 저희가 섬기는 봉사가 필요하십니까? 하나님은 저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필요하시는 분이십니까? 필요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완전하심이라는 것은 인간이 뭐 깔짝깔짝해서 백 년 채 못 사는 그 인생이 온 힘을 다해 최고의 것을 드려도 하나님께는 부질없는 것이에요.
말로 우주를 만들어내시는 분한테 뭘 드려보시겠어요? 그분께 물리적으로 뭘 채워보시겠어요? 하나님은 채워지지도 않는 분이시고 뭔가 필요하시지도 않는 분이시고 우리가 무언가 최선을 다해 드려도 그걸로 무언가 더해지시는 분이 아니에요. 반대로 우리가 무슨 짓을 해도 그분의 영광을 흠집도 못 내죠. 그런데 그런 분이 자기를 위하여 무언가 행하셨다라는 이 표현은 진짜 무언가 필요해서 하셨다는 의미가 아니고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해주는 것뿐입니다. 굳이 설명을 한다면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하실 때는 자신의 흘러 넘치시는 사랑이 이렇게 표현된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이해되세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겁니다. 인간의 수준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기이하구나, 한 번도 본 적이 없구나, 왜 이렇게 행하시는 거지? 라고밖에 반응할 수 없는, 근데 그런 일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진짜 필요해서 하셨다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자신의 흘러 넘치시는 사랑의 표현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요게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방법이에요. 인간의 수준으로는 담아낼 수 없는, 여호와께서 친히 자기 자신을 위하여 준비하시리라. 아, 기이하다. 하나님이 구원이라는 것을 베푸시는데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시는구나. 구원을 받을 자격이 없는데, 구원을 받을 능력도 없는데, 구원을 받아야 하는 조건을 아무것도 갖추지 못했는데 하나님이 구원이라는 걸 베푸세요. 그것도 어떤 값을 지불해서 이 구원을 우리에게 주십니까? 독생자의 생명을 내어줘서라도 구원이라는 것을 획득하셔서 구원이 필요한 자들에게 베푸십니다. 이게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위하여 하시는 일들이에요. 이 절에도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하게 나타내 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가리시지 않으세요. 가려지지도 않고. 삼 절에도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하나님께서 죄로 물든 악이 관영했던 이 세상을 포기치 않으시고 회복시켜 내시는, 구렁텅이에서 끄집어 올리시는, 이게 구약에 표현되는 구원이라는 단어의 의미거든요. 자신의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 없는 구렁텅이에서 끄집어 올리신다. 이게 구원이에요. 모세의 이름의 뜻이 물에서 건짐을 받다, 건져내다잖아요. 여호와의 구원이 이런 건데 도저히 자격도 안 되고 조건도 못 갖춘 이들을 끄집어 올려내시는 기이한 그 일. 근데 그 일을 조용하게 행하시는 게 아니고 모든 나라가 만 백성이 볼 수 있게, 심지어 땅 끝까지 자연 만물들조차도 인정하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을 깨달아갈수록, 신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배워갈수록 이런 것들을 깨달아가는데 아, 이해가 안 가요. 근데 이 놀라운 일이 이미 이루어졌어요. 그걸 하나하나 깨달아갈 때마다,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갈 때마다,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신 그 하나님의 충만하심과 사랑과 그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섬세하신 손길 가운데 들어갈 때마다 기이하구나, 진짜 신기하구나, 진짜 놀랍구나, 아, 이게 신앙생활이라는 거구나. 그래서 일 절 맨 처음 첫 부분에 어떻게 시작합니까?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송하자라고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저희의 하루가 이런 하나님 아버지를 깊이 만나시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이하신 그 하나님. 저희가 또 자주 표현하는 거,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변치 않으세요. 몇천 년 전에도 자신의 백성에게 기이한 일을 행하셨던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위하여 구원을 베풀고야 마시는 이 하나님께서 오늘 지금도 변함없이 기이한 이 일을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정말 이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깊이 만나고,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도 찬양이 막 흘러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